배수로 작업을 한 곳에 지금과 같이 이렇게 얼음이 언 것을 볼 수 있죠. 임야에 호두농원을 조성할 때는 배수로 작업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물을 중간중간에 배수 작업을 해야 산사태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지금 저희도 이렇게 포크레인 장비를 불러서 이렇게 배수로 정비 작업을 마쳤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배수로 작업을 마친 곳입니다. 올해 저희 농원에는 냉해 피해가 심하여 아직까지 풀베기 작업을 끝내지 않은 곳도 있습니다. 지금과 같이 이렇게 보시면 웅덩이를 되게 깊게 해놓은 것을 볼 수 있죠. 지금 이것은 관을 큰 것을 묻었습니다. 500mm 관 정도 됩니다. 보통은 300mm를 묻는데 지금같이 이렇게 물이 많이 고이는 곳은 500mm 관을 묻습니다. 이렇게 새로 관을 묻고 이 한쪽은 물이 이렇게 고여서 나갈 수 있게 옆에를 이렇게 많이 똘도 쳐놓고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야 다음에 안전하게 물이 나갑니다. 9m 작업 중입니다. 4m짜리 2개, 2m짜리 하나 이렇게 연결할 예정입니다. 좀 길이가 길어서 흙이 채일 것 같아서 걱정스럽습니다. 그래도 물을 빼낼 데가 없어서 이렇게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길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 농원의 포크레인 작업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여기 농원에 들어오는 입구인데 일부분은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 경사져서 올라가는 이 부분에 지금 도랑을 만들고 있는데 물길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하면 오늘 작업이 끝납니다. 그러니까 임야에 호두농원 조성할 때는 상당히 많이 경비가 듭니다. 지금같이 이렇게 작업로 보수라든지 아니면 이중벽간을 묶는다든지 작업로 신설이라든지 이게 또 시비나 농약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작업로가 꼭 필요한데 요즘같이 날씨가 좋지 못하여 비가 많이 오는 경우에는 수시로 작업로 보수를 해 주어야 차량 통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농장 들어간 입구에 지금 작업로 보수 작업을 하고 있는데 물길을 잡기 위해서 이 부분은 저 가장자리에 홈만 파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물이 흘러서 내려갈 수 있게 지금 이렇게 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